아니야, 호그 할까? 이렇게 할까요?
이야.
아, 씨.
공격 때 그래 갈까?
아, 공격 그래 가죠.
아, 수비 때는 윈디아, 라자 합시다, 안전하게.
윈디 하실? 아니면 라자가고? 오케이. 라자 저 자리 할래요.
공격 때니.
못 해먹겠어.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씨, 뭐야 이거. 못하면 욕 먹어. 너 저 사람보다 잘해야 돼, 학살. 할 수 있지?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난 틀에 못 잡는데?
아, 넌 할 수 있어. 학살 잡을 수 있어, 너도.
예? 사실 1월 7일이요.
못 잡아, 못 잡아.
할 수 있어. 왜 못해?
못 잡아, 못 잡아.
<laughs> 왜?
예, 그리고 그동안 못 오죠, 여기.
저 사람 아까 위도랑 트레 하는 거 봤는데 확실히 못 잡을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요. 그래서 요새 자주 오잖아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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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못 잡을 것 같은지 저 사람이 못 잡을 것 같은지 그건 모르겠어.
오, 자신감.
갑시다.
야, 둘이 대충 그건 친다 그거지? 약간 그 다이나이 친다 그건가?
평타, 평타.
평타 친다 그거구나.
갑시다.
화이팅! 음파 바뀌었어.
상대 한조 있어, 한조 있어, 상대 한조 있어. 트레이서 있고.
라인 있다.
라인 가봐, 앞으로 가봐. 주방 줄게.
아직.
한조 짤, 한조 짤.
안 죽어.
안 떨어질게요.
뒤에 트레이서 님들아.
뒤에 트레 돌아요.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우리 맥크리, 우리 애쉬가 맞아야 돼.
살린다.
내려가서 준비해야 돼.
뒤에 트레.
미안해 올렸어.
네, 역행 받았어.
확인, 확인, 확인.
아직, 안 내려가요. 방벽 좀 챙겨두고 좀 내려가세요.
예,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와야 돼, 내려와야 돼.
아, 예.
애쉬님 맞는다.
내려갈게.
왼쪽에 한조 있어.
예.
방벽 좀.
아니, 나 힐 줘, 아드님.
깨졌어, 깨졌어, 한번 깼어.
갑시다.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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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했었어.
야, 라이피, 라이피, 라이피. 하나님, 하나님, 나만 봐줘. 하나님, 나만 봐줘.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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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들어왔어. 여기 위로 위로. 메르시 필.
왔어. 라인 왔어, 라인 왔어.
야, 라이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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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피.
자라 필. 자라 필.
나비.
자라 필.
아, 네, 캐리할게요, 그냥. 아.
트레 트레 옆에.
안녕하신가?
트리만 볼 수도.
아, 그래서 이 새끼.
트레 반인데.
<clears throat>
아 오지마. 아이 미친.
아,
<laughs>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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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
야, 맥클 너 뒤집으면 안 되지. 끊어줘요.
아, 라인 방면 라인 방에
응.
아, 진짜.
부착된 거.
어이,
<laughs>
안녕하신가?
괜찮아. 이제부터 제대로 하면 돼.
아, 저 트레이서 미쳤나 저게 진짜.
여기서 볼게요.
주방 있어.
방벽 좀.
옆에.
트레 완피, 트레 완피.
아니면 나.
다 묶었어.
아니 이게 원 개,
뭐야, 선물 뺐어, 뭐야, 선물 뺐어.
멸짤.
나 한조 할까 그냥? 트레 잡을까?
너 못하잖아.
아 오케이 무시한다.
트래커.
잡았어. <clears throat> 전이.
확인.
트레 또 뒤도는 거 조심해.
망치 있어요.
트레 지금 살아.
망치 있어요, 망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로, 뒤로, 뒤로 빼.
네, 밀고 하나 푸시한다, 얘네.
망치 가볼게. 와.
오른쪽 브레이커. 야, 방금 떴어.
뒤에 다 누웠다.
라인 필.
라이커.
이거 한 줄 빨리.
필. 다운.
트레 안 잡았잖아.
트레 도망갔어.
트레 빠졌어, 트레 빠졌어.
아.
안녕하신가?
어, 뭐야, 나 마우스 이상해. 나 깼어, 깼어, 나 깼어.
자탄 조심 자탄. 트레 뒤에.
못됐다.
아!
트레 막 트레 개피, 트레 개피, 트레 개피. 아.
나오시면 깜짝이 줄 수 있나?
와.
트레 트레.
알갈.
오호.
빼자. 마지막 비벼 대자.
제발.
막성 가자.
아이고.
라인 뭐, 괜찮네.
라인 볼래, 라인 볼래, 라인 볼래?
들어갈까?
뒤에 또 트레 있다.
아니, 아니.
하긴.
맥자, 맥자, 맥자.
뒤에 트레 있다.
그래, 오른쪽 2층.
이거 자리야.
뒤에 잘해.
알갈.
라인 켜줘. 라인 켜좀요.
라인, 라인, 나 묶어줄게, 나 묶어줄게. 멈춰, 멈춰, 멈춰봐.
트레 필.
아, 나, 와.
오야. 감독아 모아줄게.
아니 저거 석양 안 맞는 건데 안해.
아, 제발요.
다리님 뒤로 살짝 빼.
놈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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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거 숨어있을게.
반갑군.
아니, 이게 안 되겠다. 한 밀리자.
하나님 튀어, 더비 튀어, 선배님 일로와.
석양 안 맞는 게 맞.
선배님 끌려가면 안 돼.
아, 이걸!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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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말 되냐? 아.
뭐야.
라인 반피, 라인 반피.
들어가.
나이스.
안 온다.
아, 좋다. 아, 라인 케어 좀, 라인 케어 없다.
백대.
나 이제 자리야 개피.
멸시야.
메르시 메르시.
멸시대.
자리야.
자라대.
모이라 어디 갔어 얘네. 트레 옆으로 갔다.
미안해.
야, 내가 뭐야, 먹었어.
트레 개피인데. 아.
야, 앞라인 봐야 돼, 힘들어. 야, 왼쪽 라인, 왼쪽 라인, 왼쪽 라인.
네, 그래요.
왼쪽 라인.
아, 못 보여.
자, 방벽 좀 지켜줘요.
짤.
메르시가 살리는 거 조심.
라인, 정면 와봐, 정면 와봐, 정면 와봐.
메르시가 트레 살리는 거.
아니.
맥크리 좀!
와, 뭐라워.
오른쪽으로 돈다.
상대 겐지 꺼냈어요, 텔 빼고.
안 보여, 안 보여. 거의 안 보여. 들어오는 거
석양이 진.
야야야야야야야.
아이, 미친, 씨발.
말하고 가야지. 주먹 주는데.
아, 미안. 오케이, 이거 내 잘못.
쟤 자탄 있겠지?
예.
있겠지?
석양이.
방벽 좀, 성격.
나 줘도 될 것 같은데?
야, 묶어줄게, 뭐야.
어, 모이라 도망갔어.
와하!
그렇게
누가?
라인, 케어 좀, 케어 좀, 좀.
라인마필, 라인마필.
아니. 아, 사장님, 공 그냥 써봐,
아직 덜 끝난 것.
왔어. 오케이.
아니, 그냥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어, 겐지한테 메르시 붙는 거 봐.
왔다가 생길 것 같은데. 겐지, 아이, 진짜, 케어 개 싸모지게 하네. 야, 정말 날려줄게. 내 묶었어.
몇 명이야?
어, 왜 나만 노리는 거 봐, 씨.
따려. 아이씨, 아, 미친.
자, 님들 기다려봐요. 기다려봐요. 내 그 뒤에서 금방 볼게. 라인 숨어 있다가.
무슨 우리가 다 노릴 것 같던데?
네, 여기서 숨어 있어요.
자리야 반피.
아나님 라인.
이제 라인 없는 거 안다. 라인이 대기. 지금 라인이 지금.
간다.
라인이.
뻥뻥뻥뻥뻥뻥뻥뻥.
아이, 씨발, 진짜로.
야, 잘못했어.
아.
와호! 우리 망했어.
나한테 뽕 들어왔는데? 나한테 뽕 들어왔는데?
비벼줘. 이렇게 못 들고 갈게.
비비고 있긴 한데?
지루할 필요는 없는 인생이라니까.
안돼.
석양이
망했어. 뭘. <laughs>
치유한다.
괜찮아.
점수
망해버려.
당해버려.
으아, 머리 아파.
이거 좀 갈래요? 인디 갈래요? 아,
목소리 또 왜 저래?
어? 내 목소리 이상하나?
아니야. 아, 순간 어디 좀 갔다 온 것 같았어.
못 본데. 어떤, 맞아. 이거 하나 봐.
아, 감동아 할만하냐? 밸런스 터지니? 밸런스 어때?
아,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laughs> 아니.
하나.
레나가 핑킬 해버렸네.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주마.
어우, 디바자리야 뭐야?
공격 시작까지
홀리 쉣. 감동아?
전부터 생각했지만 널 영입한 건 실수였어.
실수 중에서
아, 머리 아파. 간판 씨발 그냥 호라이즌 박아놓고 내가 나갔다 와야겠다.
5, 4, 3,
아, 이거 메이 하면 되는데, 아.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겐지 2층.
네, 모여있어요.
겐지 위에.
아니, 제발, 아이고.
아, 야.
뒤에 겐지 1배? 2층에 있어요.
야,
나다반.
겐지 뒤에 돌아요.
뭐라반.
나한테 온.
주방 좋다. 쟤 10분까지 빠져서 신전해야겠다.
힐 좀.
야, 라인 떨어졌어.
위에 위도 힐. 위도 힐 좀.
야, 라인 배. 주방 잡아, 뺐다.
위도 힐 좀. 위도 힐 좀.
푸시해봐.
위도 힐 좀. 위도 힐.
간다.
님들아, 뒤에 위도 힐 달래요.
미도, 미도, 기다려. 아.
주방 있다, 주방 있다. 아이, 주방 받았다, 누가.
힐.
앞에 누가 비비면서 받았다.
금짤, 금짤.
나이스. 아, 잔다.
아이, 씨발, 뭐야, 위도 언제 꺼냈어.
위에 위도 있다, 위에.
아. 죄송.
위에 위도 있어.
그래, 대합.
나이스, 위도.
어이,
겐지 빼고 위도.
확인, 확인.
야,
아, 우리 아파. 나가서 바람 쐬고 와야지.
아,
위도 위치 좀.
주방 줘봐, 주방 줘봐.
저 안에. 깊이 있어, 깊이.
주방 터진다, 야.
야, 성공 뺐어, 성공 뺐어, 성공 뺐어, 성공 뺐어.
2층, 2층. 위도 2층.
2층, 2층, 위에.
님들아, 호전실 바로.
위도 반, 위도 반.
야, 둘 넣었어, 둘 넣었어.
위도 반. 앞으로 가봐, 나 자탄 있어, 나 자탄 있어. 자탄 있어, 자탄 있어. 다 먹었다, 다 먹었다.
야, 씨발.
이 망치 두드려 해봐.
죽었어, 임마.
아, 다 필인데?
호응해줬어.
석양 좀 잡아주지.
다 필이었는데. 망치 녹았어?
어, 녹았어. 석양이 녹았어. 야, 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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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
<laughs> 잠깐만, 잠깐만, 전화.
야, 라이피, 라이피.
아니,
다운. 아무나 푸시해봐. 주방 있어, 주방 있어. 주방 줄 수 있나? 자라 다운.
오, 좋다.
야, 그래, 뭐라 선멸 뺏었어. 유도할 수 있다. 아,
어우, 씨.
오, 쉣. 위도 잘 쏜다. 위도 한 대, 위도 한 대.
오우, 예. <laughs> 아이, 씨발. 망치 조심해, 망치 조심해. 망치 조심, 망치 조심.
하나 자요.
야, 2층에 위도 있어요.
망 써봐라.
위에 위도 있어, 위에.
씨발. 야, 망치 막아, 망치 막아.
위에 위도 그대로 있어.
아, 계속 보고 있는데.
와.
예, 위로.
위도 잡아야 돼.
야, 다 넣었어. 뒤 다 넣었어.
나 뒤에 맥크리 힐 가능해요?
위도 때문에 안 돼, 위도 때문에. 위도 때문에 아파.
없잖아.
얘 망치, 망치.
망치 막았어, 망치 막았어.
아, 그래? 썼어, 얘네?
망치 한 40초 될걸?
아씨. 다른 거 할게요.
뭐이라?
위에 위도.
어, 야, 위도, 위도, 위도.
맞아. 아이고.
네.
위도 짤, 위도 짤.
망치님, 우리 윈스턴을 하나 넣어야 될 것 같아. 위도 견제할게, 그냥.
있어?
어.
이거 우리 딜러 가봐야 돼. 이거 나도 빼면 안 돼. 방 죽어 이거.
맥크린 뒤로 살짝만 와봐. 주방 줄게. 아, 뭐야.
그냥 위도 뭉쳤어요.
나 주방 없다. 망치야. 나 주방 없다 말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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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주방 생겼는데 석양이다.
석양
석양, 석양.
겐지 1좀 겐지.
석양이다. 주방 있어, 주방 있어. 망치 빼자.
자리개피, 자리개피, 아이고.
빼자. 빼야 될 것 같아.
아,
뭐야, 이거. 아, 나 필. 나이스.
가르마, 내 앞으로 와봐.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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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자리야 필, 자리야 필.
다 넣었어. 들어가 다운. 라인, 라인피, 라인피.
나이스. 위도, 위도, 위도 저 멀리. 위도 한 대. 위도 코코볼 한 대. 위도 코코볼 한 대.
짤, 위도 짤, 위도 짤.
남생몬 나이스. 우리 하나 대가리 막살.
아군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우리 자탄 있다.
위도 요 안에서 나온다. 빠졌다. 위로 올라갔다.
그래 나왔다.
위도 짤, 위도 짤, 위도 짤.
나 자탄 있어. 나이스. 살린다, 살린다. 나 자탄 쓴다, 여기 세 명.
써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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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봐.
썼어, 썼어, 썼어. 나 주방 없어.
야, 이거 나 힐 주면 안 될까, 얘들아? 제발.
나 주방. 뭔데 이거? 자탄 쓸 때마다 렉 걸려.
조금 걸린다.
뭐지? 자탄 쓸 때마다 렉 걸리냐?
맥님, 나 내 뒤에서 갈겨야 돼, 석양. 알지?
주방 있어, 나 주방 있어.
위도 필.
나 자탄 쓸 때마다 렉 걸린다. 위도 필.
나이스. 자리야 필.
야, 맥크리 오른쪽,
자랴 필.
크리.
주방, 아까 주방. 망치 준다.
주방 잡아, 주방 잡아.
이거 자탄.
망치 조심.
이거 위도 필. 위도 짤.
막았어, 망치 막았어.
나이스. 망치 필, 아니 망치 필이래. 라인 필인데. 아, 주방 없어? 자랴.
아, 라이즈 개더럽지, 그냥.
나이스.
실례 좀 하지.
자탄 또 받쳤다.
점수 3대 3.
와. 어우, 맥크리 마지막 잘했다.
나 호그하고 싶어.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네네네. 내가 하나 할까? 깜둥이, 아, 망치 내가 하나 할까요? 우리가 방벽이 없어가지고. 라인 하나 할까?
어? 뭐라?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깜둥이 뭐 하실 건데?
아이, 목소리가 완전 무전기 소리 난다, 무전기 소리.
<laughs> 맞아, 무전기 소리.
진짜 승부.
뭐야, 나 방금 마이크 이상했나? 나만 그랬나?
아니. 저분.
적의 공격까지
피닉스, 불사조.
불사조 태어난 과정이다.
불사조의 목이 쉬어버렸어. <laughs> 불사조 태어나는 과정. 태어나면 목소리 저래요? 신기하네.
소리였지. 지금 껍질만 남은 여자에게
오케이.
필요 없단 말로 받아들여. 5, 4, 3, 2, 1.
아이고, 수고하시는 저분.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위도 또 나왔다.
반, 위도 반.
아이, 씨발, 내 폐에 구멍 뚫렸나, 이 진짜.
위도 대가리 한 번씩 보이는데?
위도 필, 위도 필.
저거? 조금만 할게.
나이스!
나이스.
아니, 그래 빠졌어, 그래 빠졌어.
끌리는 거 조심해. 나 자방 쓰고 막고 있는데 라인이 방벽으로 가리는데?
에크리와 에크리벤
어.
어, 한 번 맞아줘. 아니다. 끌리는 거 때문에.
이렇게 오셨다, 오셨다.
남은 시간
왼쪽에 호그 들어갔다, 저기. 어, 겐지 뭐야?
또 들어와요.
어! 나 일 좀! 오!
내려가자. 공격 없어요?
겐지 뒤에.
뒤에 겐지 있어, 뒤에 겐지.
나 물려.
이거
호그 힐 호그 두 대.
자, 모이라 필, 모이라 필. 겐지 안 잡지 않았어?
잡았어, 잡았어. 내가 잡았어, 방금.
잡았어.
피해 안 된다.
뭐야, 맥크리 뭐야, 저.
나와봐. 나 비빈다, 지지?
석양이 진다.
아허.
어우, 너무 깔끔하고.
망치야.
왜?
점수 3대 3.
레킹볼 윈살래?
내가 윈스 할게요.
네.
아니야.
너 나랑 하고 불다조랑 하고 싶어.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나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어. 나 하나 할까?
너 뭐 할 건데? 너 레킹볼 할 거지?
뭐해, 나 뭐 어떻게 할 거야. 아니, 나 아무거나 할게 그냥.
너 레킹볼 할 거야?
아나하나 레킹볼이나 윈스 할게. 세 개 중에
아, 너 윈스 할 줄 아냐? 나 레킹볼 할게 그러면.
윈스 할 줄 몰라.
아이씨, 그럼 내놔. 내놔 임마.
아니야,
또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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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레이서.
윈스 뛰기만 하면 되잖아.
어차피 우리 금방 밀 것 같은데?
네가 뒤로 가가지고 밀어줘. 그러면 그때 뛸게.
오케이.
오케이.
공격 시작까지 30초.
아, 머리 어지럽다.
어이, 아저씨. <laughs> 내가 너
우리 이거 하고 조금만 쉬는 타임 가지자.
와, 레킹볼 부럽다.
3분만.
나 우클릭 끊기는데 자꾸. <laughs>
나 계속 누르고 있어. 뭔 소리야?
나는 안 누르고 있어도 끊긴다?
왜?
몰라.
너 마우스가 이상한 거야, 임마.
한조 있어.
어, 그런 거 같아. 그니까 마우스 좀 사줘.
마우스 바꿔. 무슨 놈이야?
어, 그런 거 같아.
뭐라 이 새끼.
밀어줘. 떨어진 거한테 뛸게.
어, 뭐야?
아! 뭐야, 한조한테 뚝배기 맞았는데.
계속 민다, 계속 민다, 계속 민다.
아, 나 해킹 당했어. 위에 한조 있어. 그리고 아, 양쪽에 솜브라랑 한조 있어.
뭐야 이게?
오, 뭐야, 씨발.
뭐야 이게. 나이스 한조 짤.
뭔 이게 뭔 헤드야, 미친.
솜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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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탄다 저거.
야, 한번 밀어봐, 한번 밀어봐, 한번 밀어봐. 어그로 존나 끌게.
야, 우리 아나. 아, 솜브라 반, 솜브라 반. 솜브라 필. 솜브라 오른쪽 위에.
야, 라인 밀었어, 라인 밀었어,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라인 라인 라인
솜브라
잡아.
라인 라인 라인.
필. 솜브라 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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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이게 널 회복시킬.
하나님, 하나님 나봐줘야 돼. 하나님 나봐줘야 돼.
아, 나 잔다, 나 잔다.
보고 있어. 보고 있는데 라인 방벽 때문에 안 돼.
나 잔다.
방금 해킹 라인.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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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나이스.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아나도, 아나도, 아나도.
아, 짤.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뭐야 이거.
원숭아 가자.
아, 느리.
해킹 뭐야 이거. 해킹 뭐야. <laughs> 나 동 차는데.
나도 공 찼는데.
아, 내궁.
와, 와,
아, 머리 아파.
와, 나이스.
담배탕 가능?
5분만 쉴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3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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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분.
오케이.